아, 개봐.
동이야 어디 가니? 일- 어, 동이 동이 오케이 일로 가.
아니마. <laughs> 영림하지 말라고 미친놈아. <laughs> 아니, 하지 마라. 우리가 거절할게. 아, 개봐. 삼렙도 해봐.
아니 왜 돈이 하나도 안 들어오지? 돈이 하나도 안 들어와.
어디로 갈래?
일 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벌써 삼 번 갔네. 정말 재련이 면상 미쳤네 벌써. 아니 참 애매하고. 오, 오.
오우. 잘 가라, 티엔.
아니 난 주지 않아. 아 끌고 와. 오케이 일로. 하 차 하 차 차 하 차. 오, 오케이.
굿.
야, 좆됐다.
어,
좆됐어.
어 레키엔 나이스.
나 죽음.
여기도 레퀴엠 준비하시는데. 여기 레퀴엠 준비하시는데.
나이스.
나이스, 올킬.
어,
잠깐만, 왜 중간방이야.
역시 까밀 짜고 따라오시면 하면 되네.
안 돼. 안 돼.
될 거다.
님 나온다. 아니
아하. <laughs> 핵무섭. 여기 루시 있는데. 때리고 싶은데.
아니 한 번 봐줘.
아니.
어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 졸라 졸라 이상해.
잠시만.
어, 뭔가 게임 이상해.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 삘이 이상하지 않나.
어
뭔가 느낌이 이상하지.
도망가자. I live later.
아! 아! 아!
어.
살려줘. 살려줘. 안 돼.
Nice. 우와.
아, 티엔 죽나 설마.
게임 없어. 나는 클레어를 믿고 있다.
주.
나이스. 클레어 따라온다 임마.
예. <laughs> 거부. 각 예상.
그 싸가지 없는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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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좆됐다.
왜?
살려줘요.
뭔데?
아니, 꺼져.
나 태클 써봐라.
잘 죽어라.
아니 넌 아직 살 수 있어.
오. 오.
아, 됐다.
차! 좋았어.
아, 좋아, 이 좆같은 새끼.
도장 너무.
엄청난 놈들.
아, 난 요양 그래. 체력.
아, 신호지세.
벙. <laughs> 버려라. 버려라, 빅터야. 제발.
안돼, 이 씨발. <laughs>
<laughs>
아, 공중에 뺐음. 게이득.
오케이. 개이득이라고 믿자.
게이득. <laughs> 그래, 게이득이다 이건.
허!
여기, 아이, 여기 까뮤가 있어. 까뮤가 있다고. 아, 미친. 야, 렉 걸려서 이상한 거 잡혔어.
허!
렉 걸려서 이상한 거 잡혔어.
오른쪽 재련, 오른쪽 재련.
야, 이 새끼, 이 새끼.
여기, 여기 루시 있는데 하랑이 오네.
아이, 지게.
하랑이 오네. 여기 하랑. 하랑 매달려.
와. 야, 오른 루시 봐라, 루시. 우와, 존나 세다.
나도 보고 싶다. 아,
시르디.
잡았다.
빅터야, 가자.
빅터가 잘리진 않겠지.
발리는데요?
어, <laughs> 뒤졌네.
아, 미친.
<laughs>
아, 미친.
발렸정.
졸라 어이없네, 진짜.
<laughs>
평타점 써봐라, 평타점.
평타 쓰고 있었다. 이 새끼 스페이스 썼다, 스페이스.
어이가 지금.
영영영영 떴다. <laughs>
<laughs> 게이득.
스페이스 어쩔 수 없었다.
아, 그럼 찾게 했어야지. <laughs>
이미 이미 평타가 들어가고 있는 중이라서 아쉬웠다.
어이씨, 장난아, 이게. 얘들아, 간다잉.
와, 이 개새끼.
으아, 잡기 퍼레이드. 아, 미친, 나 왜 맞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서 막고 있는데.
나이스. 지금이다! 우와! 어. 어.
아님.
걱정하지 마.
아닌 듯.
나는 병타의 신이니까.
아니.
나는 병타의 신이니까.
평신이가 혹시.
아, 난 평신이다.
<laughs>
<laughs>
나는 평신이다. 좋았어. 평신은 뭘 해도 평신 같군.
아.
평신.
역시. 아, 아, 뒤에서 누가 친다. 아, 자꾸 친다. 누가, 누가 평신을 치고 있다. 아.
병신을 평타로 치네.
감히 평신을 쳐.
으아. 아니야, 얘들아 아닌 거 알잖아. 얘들아 아닌 거 알잖아.
안돼, 만개.
야, 만개 슈하네.
만 개, 이만 개, 삼만 개.
어, 저 원슈아이 원슈아.
아차. 살려줘.
근데 우리 와이존 다이브인데 근데 우리 와이존 다이브인 거 알고 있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다.
됐다, 빼자. 우리 그만 빼는 게 어떠니? 우리 그만 빼는 게 어때?
사이언. 우린 사이언이다.
당연하지. <laughs> 전투민족.
난 손오공의 후예다.
<laughs>
클레어 열심히 림 먹으면서 크고 있네.
나는 손오공의 후예.
바람직하다. <laughs>
나는 손오공의 후예다.
하, 그딴 거 필요 없다.
예!
<laughs>
좋았어. 삼십 원 벌었어. 탱커에겐 삼십 원에게 삼십 원은 큰 힘이 된다.
하,
그러니까 이거, 이거 좀 부숴도. 아, 내가 부쉈네. 어? 뭐야 이거?
어, 어, 루시, 루시,
아, 탱커 차 부수니까 나왔다.
루,
어.
하! 아, 어이, 야, 어, 안 들어왔어.
예.
동이 고맙지. 왜 씨발. 그러니까 지금 또 고맙다고 살려줬잖아, 이 개새끼야. 네, 그래서 지금 살려줬잖아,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왜 씨발. 왜? 아 씨발.
와, 존나 세다.
야, 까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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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뮤. 그,
안 돼!
네 이름을 기억하겠다.
아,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저기 옆에 왼쪽에, 왼쪽에.
하!
아!
뭐야. <laughs> 뭐야, 지나가?
안 죽음, 안 죽음.
왜 지나가냐, 미친. 안 돼, 제레온.
아유.
야, 여기 덜 먹었다.
아, 뭐야, 이거.
<laughs> 덜 먹음.
이거 뭐야. 이런 건방진 녀석.
내가 이쪽으로 보지.
이거 왼쪽?
아니, 새끼, 새끼.
오케이.
야,
와, 대단해.
뒤에 재료한 소리가 들리는데.
대단해. 야, 와이존, 대단해.
와이전은 우리 구역 다 저 있는데.
그러게, 왜 졸로 가지? 모르겠다, 가자. 아니다, 가면 안 된다. 아니다, 가면 안 된다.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
진지하게 빼야 된다. 저기, 저기 원캐.
안돼, 재료는 아까
어?
야, 제발. 우와.
내가 보고 있을게, 여긴. 아이작을 따고 오렴. 아, 렉.
간다, 친구.
와라, 친구.
아씨.
예.
따! <laughs> 멋있다.
빼자. 빼자. Back, back, back.
우리 팀 사이어인.
우리 팀 사이어인.
어, 만개하리라. 사이어인이 한 명 죽었다. <laughs> 도망쳐.
아, <laughs>
사이어인.
사이어인 하나 죽었다.
아, 안 돼.
도망쳐라.
쫓아오려나? 아, 쫓아오네. 어, 아이작이다.
저기도 사이어인이.
사이어인 뒤로 돌아갑니다. 어.
게이드.
밴드 쉴드!
간다 친구들.
아, 잡혔다. 미안하다.
아쉽다.
장난하나 이씨.
어, 뭐지? <laughs> 뭐지?
오.
클레어 개쌤.
클레어 졸쌤.
어, 클레어 오십팔임. 거기도 내 위장임. 아, 안 돼.
건방진 녀석. 안돼.
이 병신 같은 녀석.
강력한 병신. 병신. 예아차.
아, 뭘 맞았는데. 누가 내 동생 때림.
이야.
같이 먹자 임마.
이제 목걸이 찍겠어.
황사 찍었다.
난 아직 목 남았어.
월.
아.
라는 건 좀 무서웠고. 난 세계 최고의 병신이 되겠어.
병신.
내 목표는 세계 최고의 병신. 야, 병신. 아, 병신잖아. 아, 씨. 저 말레.
루시! 내 놈이냐.
개꿀.
어, 뒤짐? 어. 뭐지?
야, 클레어 말레 몇인데? 왜 자꾸 처먹는데?
말레 육십육인 듯.
미친 새끼, 렘 말레, 어, 뭐야.
아.
<laughs> 한 번 나가서.
아. 빡쳐서 나갔잖아, 니 때문에. <laughs>
내 이름을
사이언이 한 번 나갔다.
클레어 립 안 줘서 나갔다. 아, 아 클레어 립 안 줘서 나갔어요.
어.
아, 아, 제가 먹을 때까지 기다려줘야죠.
그니까. 빡쳐서 나갔다.
아,
당당함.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그러니까. 난 약한 녀석 따위 명령은 듣지 않는.
당당.
<laughs>
으아, 기회다.
아, 씨.
개꿀, 개꿀.
시너지세.
개꿀, 개꿀.
데이드.
아싸, 이렇게.
게이드 게이드. 어, 어 씨발. 개새끼가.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아 씨발 럽 새끼.
어.
으아, 으아 피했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 빨리 저 멘탈 좀 처리해봐라, 근데. 아.
네가 제일 세겠지.
근데 이건 한타.
당연하지.
개점. 야, 가면에 아이작 데리고 이겼네.
가면 아니다.
개잘함?
개봉신. 어야, 나 호자, 나 호자 게임 같은 아니다.
내가 왔다.
아이 씨발. 야, 우리 살짝 뺄래? 빼자.
넌 빼. 춤을 춰야지.
그래, 춤 춰라 가면.
아, 댄스.
춤을 춰 다 함께.
나도 같이 하자.
<laughs> 클렌징 있었는데 원킬 나쁘고 씨.
게이드?
아니 클레어. <laughs> 아니
<laughs>
<laughs> 막 도망갔네 갑자기. 클렌징이 뒤에서 쌈보.
뿌악 하니까 죽어 피고 이지랄.
뒤에서 씨 뒤통수에다 클렌징 쌈보.
뿌악 하니까 죽고 이지랄.
아, 깨끗해졌음.
어?